안녕하십니까. 3월 5일 한국TV 뉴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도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미주 한인 사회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위축되면서 한인 커뮤니티에서 서로 힘을 보태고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에 처한 한국을 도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이 당분간 LA와 인천 노선을 감편하고 시애틀과 라스베가스, 달라스, 그리고 보스턴 노선은 운항을 아예 중단하는 등 미주 노선 운항을 대폭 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슈퍼 Tuesday 경선에서 화려하게 부활한 데 대해 대단한 컴백이라면서도 긴장한 듯 견제의 끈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추미애 한국 법무부 장관은 검찰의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지시한 것을 둘러싸고 논란이 일자 국민 86% 이상이 압수수색의 필요성을 요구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나라가 매우 어렵다. 서로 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메우기 힘든 간극도 있겠지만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주실 것을 호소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홍콩의 재벌 3세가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받다가 사망하자 그 가족이 한국 의료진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이슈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한국TV 뉴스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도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수빈 기자입니다.
북가주의 플레이서 카운티에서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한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이는 가주의 첫 코로나19 사망자로 이 환자는 지난달 프린세스 크루즈선을 타고 샌프란시스코에서 멕시코로 여행을 다녀왔으며 이때 바이러스에 노출된 것으로 보인다고 보건관리들은 밝혔습니다. LA 카운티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진 사례가 6건이 추가되면서 카운티 보건당국은 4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당국은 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패닉을 불러일으키자는 것이 아니고 확산을 방지하고 효율적인 대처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카운티 내 6건의 추가 확진 사례 모두 다행히 지역사회 전파로 인한 감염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감염 확진자 중 한 명은 LA 국제공항의 한 의료 검역관으로 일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검역관은 지난 3일 밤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밝혀졌으며 주로 환승 라운지를 담당했지만 간혹 중국으로부터 입국한 비행기의 검역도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이 검역관은 지난달 21일까지 LA 국제공항에서 일했으며 증상이 나타난 것은 대략 일주일 전입니다. 패사디나와 롱비치 보건국은 아직 감염 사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당국은 가주 내 코로나19 감염 검사가 가능한 연구소들의 수용력을 늘리고 있으며 진단키트 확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이럴수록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의 보건수칙들을 더욱 확실히 숙지할 것을 권고하며 이른 시일 내에 코로나19에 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
미주 한인 사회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위축이 되면서 한인 커뮤니티에서 서로 힘을 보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위기에 처한 한국을 도와줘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현호 기자입니다.
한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으로 위기에 처한 가운데 한국일보 미주본사와 라디오 서울, 한국TV가 모국 동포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코로나19 대응과 확산 방지를 위한 성금운동을 펼칩니다. 모금되는 성금은 개인위생용품 공급, 의료진, 봉사자와 자가격리자 지원 등에 사용될 수 있도록 유관기관을 통해 한국으로 전달됩니다. 한국일보와 라디오 서울, 한국TV 임직원 일동이 $2,000를, 그리고 남문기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장이 $5,000를 쾌척했습니다. 남문기 총회장은 미주 지역 전현직 한인회장들이 모인 협회 차원에서도 미 전역 한인사회를 통한 코로나 피해 지원 모금 캠페인을 계속해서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한국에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 해외 동포들, 특히 미주 동포들이 십시일반 좀 모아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한인회장 협회에서 이미 한 20, 30명 이내에서 15,000불 이상이 모여졌고.
코로나19 감염 확산 사태로 타운의 경기가 위축되면서 한인 커뮤니티에서 서로 힘을 모아 사태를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3일 LA 민주평통과 한인 상공회의소 등 10여 개 단체들이 공동 기자회견을 갖고 가짜뉴스를 차단하고 과도한 불안을 자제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고통을 당하는 한국의 한인사회 연대를 표시하는 성명도 발표했습니다. 남가주 호남향우회에서는 특수 마스크 2,000개를 구입해 한국에 보내기로 했으며 대구시를 돕기 위해 마스크 보내기 캠페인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한국TV 정현호입니다.
대한항공이 당분간 LA와 인천 노선을 감편하고 시애틀과 라스베가스, 달라스, 그리고 보스턴 노선은 운항을 아예 중단하는 등 미주 노선 운항을 대폭 줄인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사태로 미주 노선을 포함한 항공 수요가 감소한 데 따른 것입니다. 대한항공은 오는 8일부터 4월 25일까지 LA와 인천 간 낮 비행기 운항을 중지하는 등 총 99개 노선에 대한 운항 중지 또는 감편 계획을 밝혔습니다. LA와 인천 간 노선의 경우 매일 오전 8시 30분에 LA에 도착해서 당일 오전 10시 58분에 인천으로 출발하는 KE017편과 KE018편이 오는 8일부터 다음 달 25일까지 운항이 중단됩니다. 야간에 운행하는 KE011편과 KE012편은 종전과 마찬가지로 운항합니다.
오늘의 지역 단신 전해드립니다. 서부 지역에서 영업하는 10개 한인은행들이 가장 최근 분기별 평점 조사에서도 주류 신용평가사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금융전문 신용평가사 바우어 파이낸셜은 지난 2019년 4분기 영업실적과 자산 건전성, 수익성, 신용도 등에서 내린 평가에서 10개 한인은행 가운데 뱅크 오브 호프와 한미, CBB, US메트로, 오픈, 우리아메리카, 그리고 워싱턴주에 본점을 둔 유니뱅크와 하와이주에 본점을 둔 오하나 퍼시픽은행 등 8개 한인은행이 최고 등급인 별 5개를 받았습니다. 퍼시픽 시티뱅크와 신한 아메리카는 별 4개를 각각 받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순자산이 3천만 달러가 넘는 초고액 순자산가는 모두 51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영국 부동산 컨설팅 업체인 나이트 프랭크의 보고서에 따르면 자산 3천만 달러 이상의 초고액 순자산가는 지난해 기준 51만 3,244명으로 전년보다 6% 증가했습니다. 보고서는 지난해 글로벌 주식시장 호황, 부동산 가격 상승 등의 요인으로 초고액 자산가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국가별로 보면 초고액 순자산가 가운데 절반 가까운 24만 575명이 미국에 거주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점차 확산되면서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목표는 대면 접촉을 줄이고 지역사회에서 사람 간 전파를 차단해 노출을 제한하는 것이라고 CDC는 설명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슈퍼 화요일 경선에서 화려하게 부활한 데 대해 대단한 컴백이라면서도 견제의 끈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진보 성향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이 미리 하차했더라면 같은 성향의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에게로 표가 몰려서 완전히 다른 구도가 만들어졌을 거라며 거듭 비난했습니다. 다음은 전국 각 지역 단신입니다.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한국을 비롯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발생한 5개 국가에서 유학 중인 뉴욕 주립대와 뉴욕 시립대 학생들을 귀국 조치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전세기를 투입해 학생들을 귀국시킬 예정이라면서 이들 학생은 귀국 후 2주간 격리 조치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가 언급한 5개 국가는 한국과 중국, 일본, 이탈리아, 그리고 이란으로 이들 5개국에서 유학 중인 학생과 일부 교수 등은 약 300명이라고 전했습니다. 워싱턴 한국교육원이 하워드 카운티 한인 학부모회와 간담회를 갖고 공립학교 한국어반 개설 추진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인 학부모회는 하워드 카운티 지역의 학부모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국어 채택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주 하원 25지구에 도전한 애나송 한인 후보가 11.5%의 득표율로 4위에 랭크돼 본선행이 좌절됐습니다.
20년간 산타클라라 카운티 교육위원으로 재임 중인 애나성 후보가 인지도면에서 가장 앞서는 것으로 보도됐지만 민주당 후보가 8명이 난립하면서 민주당 표가 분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시애틀 지역 고교생이 만든 코로나 관련 웹사이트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건의 조회를 기록하며 폭발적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머서 아일랜드 고교에 재학 중인 17살의 아비 쉬프만 군입니다. 쉬프만은 최근 ndcob2019.live를 개발해 전 세계인들이 그의 웹사이트를 통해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쉬프만이 이 웹사이트를 만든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기 훨씬 전인 지난해 12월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과 더불어 웹사이트는 폭발적인 반응을 얻기 시작해 금세 수백만 개의 page view를 기록했습니다. 최효은 앵커가 한국 뉴스 전해드립니다.
네, 한국의 이슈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박근혜 전 한국 대통령이 보수 진영의 결집을 호소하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4.15 총선을 40여일 앞둔 시점에서 박 전 대통령의 옥중서신은 사실상 본격적인 총선 개입을 선언한 셈입니다. 박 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4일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국회 정론관에서 자신의 친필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탄핵 이후 사실상 처음 정치권을 향한 구체적 메시지를 내놓은 것입니다. 박 전 대통령은 나라가 매우 어렵다며 서로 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메우기 힘든 간극도 있겠지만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 모두 하나로 힘을 합쳐주실 것을 호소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언급한 기존 거대 야당은 미래통합당을 가리킵니다. 새누리당 후신인 자유한국당과 탄핵 사태 이후 당을 나간 유승민 의원 등이 주축이 된 새로운 보수당이 다시 손을 잡고 안철수계를 비롯한 중도 성향 인사들까지 합류한 통합당이 보수 우파의 중심에 서야 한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그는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이합 집산을 하는 것 같은 거대 야당의 모습에 실망도 하였지만 보수의 외연을 확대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으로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이번 편지는 박 전 대통령이 수감된 서울구치소의 정식 절차를 밟아 반출됐으며 유 변호사는 이를 구치소 사무실에서 받아 국회로 가져와 발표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검찰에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지시한 것을 둘러싸고 논란이 일자 국민 86% 이상이 압수수색의 필요성을 요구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추 장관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야당 대표께서도 누구든지 협조할 필요가 있다고 그 절박성을 같은 날 강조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법무장관이 특정 사안에 대한 압수수색을 검찰에 지시한 전례가 없다는 지적에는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례가 없었던 감염병이라며 여기에 대한 비상한 대책이 필요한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는 보수적으로 전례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너무나 소극적인 행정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를 두고 사건이 아니며 사태라며 이 상황에서 그러면 전국적으로 검찰은 어떤 태세여야 하는가 하는 것은 장관의 일반 지시에 해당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정 사건에 대한 수사 지시가 아니라 전국적 비상사태에 대한 일반적 지시였던 만큼 문제될 게 없다는 주장으로 해석됩니다. 추 장관은 지금도 압수수색에 상당히 실기하고 있다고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압수수색뿐 아니라 더한 것이라도 전방위적으로 총력전을 전격적으로 전개해야 할 아주 중대한 고비에 있다며 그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 한 마음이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홍콩의 재벌 3세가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받다가 사망하자 그 가족이 한국 의료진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홍콩의 의료재벌인 로팅풍의 손녀인 보니 에비타 로의 남편인 데니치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A 성형외과와 이 병원 소속 의사 2명, 간호사 1명을 상대로 지난 4일 홍콩 법원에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장에 따르면 로 씨는 35번째 생일을 맞은 것을 자축하기 위해 한국인 브로커를 통해 소개받은 A 성형외과에서 지난 1월 21일 지방흡입과 유방 확대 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로 씨는 수술 도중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며 몸을 뒤척였고 이에 수술하던 의사들은 진정제를 로 씨에게 추가 투입했습니다. 이후에도 로 씨의 산소 포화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얼굴이 창백하게 변하자 의료진은 그를 급하게 대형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로 씨는 결국 사망했습니다. 이송을 위한 앰뷸런스가 도착했을 때 로 씨는 입과 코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다고 소장은 주장했습니다. 로 씨의 사망으로 그가 상속받게 될 막대한 유산을 잃게 됐다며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남편 데니치는 의료진에게 살인죄와 문서 위조죄가 적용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수술 전 마취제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테스트를 하지 않았고 수술에 마취 전문의가 참여하지도 않은 데다 환자의 서명이 필요한 수술 위험 고지서에 로 씨가 아닌 병원 측이 서명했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홍콩 성형외과 협회 호추밍 회장은 로 씨의 죽음은 마취 과정과 관련된 것으로 보인다며 지나치거나 잘못된 마취제 투여는 기도를 방해해 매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가족은 이번에 홍콩에서 제기한 소송은 시작일 뿐이라고 밝혔으며 한국에서 별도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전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증권과 날씨 그리고 항공기 지금까지 한국TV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한인사회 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